자, 반갑습니다. 킬러입니다. 오늘의 해볼 것은 제작자 각빈님의 맵인 극한 챌린지라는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자, 설명을 읽어봅시다. 각빈이의 극한 챌린지 각빈님이고요. 자, 10개의 극한 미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자신의 능력을 평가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플레이하셨다면 기열 끝에 있는 버튼을 눌러 자신의 등급을 확인하세요. 플레이를 마친 후 자신의 등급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방송 촬영 허용. 나머지는 무단 배포는 금지, 2차 수정은 안됩니다. 라고 써있네요. 자, 그러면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4칸 파쿠르 점프를 해서 넘어가세요. 봅시다. 점프 뭐 이거 간단 하겠죠. 오케이, 한 번에 성공. 오케이. 뭔가 오류가 있는, 네더의 별을 받아야 되는데 뭔가 오류가 있나? 일단 깨진 걸로 찾은 것 같습니다. 저건 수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가? 저는 잘 모르겠네요. 오류인지. 일단 8칸 파쿠르 추진력을 받고 넘어가세요. 바로 가보죠. 이건 뭐가 이게 안 돼요? 어렵다. 좀 어렵네요. 오, 됐다. 오케이. 성공. 나쁘지 않게 두 번째까지 깼습니다. 세 번째 가봅시다. 자갈 클러치. 블럭을 쌓아서 올라오고 써있었죠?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여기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몇 가지가 뭐냐면, 하나는 소리가 나오는 곳, 그러니까 정확히는 음성을 제가 말할 때 인식하는 게 뭔가 제가 건드려서 지지직 소리가 난다. 아니면 제 주변에서 그런 소리가 날 수도 있다. 이게 제 추측설이거든요. 근데 뭐 지금 이 영상이랑 중요하진 않으니까, 아, 중요하긴 하죠. 모든 영상이 중요하긴 한데, 이게 뭐야 이거. 오, 됐다. 다시 돌아가야 돼. 좋고요. 자, 극한 착지. 오케이, 성공. 에메랄드를 주고 네더의 별이구나. 네더의 별을 원래 줘야 되는데 인식을 못하나 봐요. 다 끝나고 뒤에 뭐 있나 봅시다. 2, 5, 6, 아, 뭐야 이거. 오케이, 일단 성공. 놀래긴 했는데. 오케이, 성공. 극한 드로프? 뭔가 해. 한 칸? 한 칸 안에 이상한 게 있는데. 이거는 포기하고 싶어. 잠깐만, 잘만 하면 될 것 같다. 오! 뭐야 이거? 성공했다. 지금 제가 성공한 거 뭐지? 돌아갈 수가 없네. 성공했습니다. 큰 비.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어떻게 가야지? 뭐야? 어떻게 했지? 왜 점프가 됐지? 나는 상태였나 본데. 아무튼 성공. 아니. 자, 이제 9번째. 신속한 드롭. 또 뭐야? 됐다. 오씨, 피 때문에 죽을 뻔했다. 일단 9번째인데 마지막이 문제인 것 같아. 린치 컨트롤이 뭐야? 칼 내부도 이게 뭐야? 아, 이거 때리고 돌아와야 돼요. 나 이런 건 못하는데? 잠깐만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고 어떻게 뒤로 와? 뭐 어떤 기술인가? 근데 제가 그 정도는 못하거든요. 포기하겠습니다. 이건 포기할게요. 이건 저는 못하겠습니다. 포기. 끝내죠? 저건 진짜 못해. 야, 좋은데? 여기가 이거구나. 네더의 별 0개부터 2개, 네더의 별 3개부터 5개. 하나씩 볼까요? 0개부터 2개. 극한 초보. 시간이 없어서 별로 못한 것인가? 아니면 열심히 해도 이 정도인가? 죄송합니다. 아직은 극한 컨트롤에 미숙한 것 같다. 두 번째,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됐습니다. 3개부터 5개, 네더의 별. 극한 중수. 쉬운 것들은 다 깬 점수이다. 어려운 것도 도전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써있네요. 네더의 별 6개부터 7개. 네. 극한 고수. 마인크래프트 보통 유저라면 이 정도는 올 것이다. 보통은 넘어 상위권 유저가 되어보는 건 어떤가 라고 되어있네요. 8개부터 9개. 제가 할 수 있는 한계네요. 극한 초고수. 극한 컨트롤을 잘하는 마인크래프트 순위권 유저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플레이했을 것이다. 마지막 포기하긴 했는데 마지막은 진짜 못하겠어. 극한 갓, GOD 갓. 10개를 극한 컨트롤로 클리어한 사람은 별로 없다. 최상위권 유저일 것이다. 마인크래프트를 하면서 극한 컨트롤을 필요할 때 거침없이 쓰는 유저일 것이다. 당신을 존경합니다. 내 맵을 끝까지 플레이해주고 클리어해줘서 고맙다 라고 하는데 저는 요 정도는 못하겠고, 근데 이건 제작자님의 기준인 이 맵의 기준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베드락이랑 컴퓨터랑 실력을 다르게 보잖아요. 핸드폰으로 하는 것과 컴퓨터로 하는 것과 컨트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나눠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이렇게 극한 챌린지? 라는 맵을 해봤는데, 극한 챌린지를 해봤습니다. 제작자님은 각빈님이고요. 허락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각빈님의 다른 맵도 할만한 게 있으면 또 허락을 구해봐서 해볼 시간이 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재미있는 맵들을 많이 해봤으므로 다 느끼지만 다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거를 만들 줄은 몰라서 이런 분들을 대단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알겠죠? 자, 오늘의 영상은 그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 만나요. 그럼 킬러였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 만나요. 이만.